오늘도 공부 루틴 채널 길 2024년 제35회 공인중개사 1차 시험 56번부터 60번까지 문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각 문제의 정답과 해설은 문제 낭독 후 5초 뒤에 알려드립니다. 나도 맞춰볼 수 있는 시간 함께 풀어봐요. 56번. 공유물 분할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기역. 재판상 분할에서 분할을 원하는 공유자의 지분만큼은 현물 분할하고 분할을 원하지 않는 공유자는 계속 공유로 남게 할 수 있다. 니은. 토지의 협의 분할은 등기를 마치면 그 등기가 접수된 때 물권 변동의 효력이 있다. 디귿. 공유자는 다른 공유자가 분할로 인하여 취득한 물건에 대하여 그 지분의 비율로 매도인과 동일한 담보 책임이 있다. 리을. 공유자 사이에 이미 분할 협의가 성립하였는데 일부 공유자가 분할에 따른 이전 등기에 협조하지 않은 경우 공유물 분할 소송을 제기할 수 없다. 1번. 기역. 2번. 니은 디귿. 3번. 디귿 리을. 4번. 기역 니은 리을. 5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정답은 5번 기역 니은 디귿 리을입니다. 해설입니다. 기역. 판례에 따르면 일부 공유자만 분할을 요구해도 해당 지분만 먼저 현물로 분할할 수 있으며 나머지는 공유 상태로 존속 가능합니다. 니은. 협의 분할은 등기가 완료되고 그 등기가 접수된 시점에 물권 변동의 효력이 발생합니다. 디귿. 판례상 분할에 따라 물건을 취득한 경우 매도인으로 간주되며 지분에 따라 담보 책임을 부담합니다. 리을. 이미 협의가 성립된 상태에서 등기만 남은 경우 공유물 분할 소송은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모든 문항이 옳은 설명이므로 정답은 5번입니다. 57번. 갑 소유 토지에 을이 무단으로 건물을 신축한 뒤 병에게 임대하여 병이 현재 그 건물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무엇인가요? 1번. 갑은 병을 상대로 건물에서의 퇴거를 청구할 수 없다. 2번. 갑은 을을 상대로 건물의 철거 및 토지의 인도를 청구할 수 있다. 3번. 갑은 을을 상대로 토지의 무단 사용을 이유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4번. 만약 을이 임대하지 않고 스스로 점유하고 있다면 갑은 을을 상대로 건물에서의 퇴거를 청구할 수 없다. 5번. 만약 병이 무단으로 건물을 점유하고 있다면 을은 병을 상대로 건물의 인도를 청구할 수 있다.
정답은 1번입니다. 해설입니다. 1번. 틀림. 무단 점유자인 병은 직접 점유자이며 갑은 토지 소유자로서 병에게 직접 건물의 퇴거와 토지 인도를 청구할 수 있음. 판례는 토지 소유자는 직접 점유자에게 부당이득 반환 및 퇴거 청구 가능하다고 본다. 2번. 옳음. 갑은 을이 무단으로 건물을 신축했으므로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청구 가능. 3번. 옳음. 무단 점유자 을은 부당이득 반환 의무 있음. 4번. 옳음. 을이 점유하면 갑은 건물 철거와 인도를 청구하는 것이 맞고 퇴거 청구할 수 없다는 표현은 문맥상 맞는 표현. 5번. 옳음. 병이 무단으로 건물을 점유하면 을은 소유자로서 인도 청구 가능. 따라서 정답은 1번, 나머지는 판례상 맞는 설명입니다. 58번. 분묘기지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기역. 분묘기지권은 봉분 등 외부에서 분묘의 존재를 인식할 수 있는 형태를 갖추고 등기하여야 성립한다. 니은. 토지 소유자의 승낙을 얻어 분묘를 설치함으로써 분묘기지권을 취득한 경우 설치할 당시 토지 소유자와의 합의에 의하여 정한 지료지급 의무의 존재나 범위의 효력은 그 토지의 승계인에게는 미치지 않는다. 디귿. 자기 소유 토지에 분묘를 설치한 사람이 그 토지를 양도하면서 분묘를 이장하겠다는 특약을 하지 않음으로써 분묘기지권을 취득한 경우 분묘기지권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분묘기지권이 성립한 때부터 지료를 지급할 의무가 있다. 1번. 기역. 2번. 디귿. 3번. 기역 니은. 4번. 니은 디귿. 5번. 기역 니은 디귿. 정답은 2번 디귿입니다. 해설입니다. 기역 틀림. 분묘기지권은 등기를 요하지 않으며 외부 인식 가능 여부도 성립 요건은 아닌 묵시적 승낙이나 관습으로도 성립 가능. 니은 틀림. 지료 지급 의무는 원칙적으로 토지의 승계인에게도 승계됨. 단 승계인에게 대항하지 못하는 경우에만 제한됨. 디귿 옳음. 판례에 따르면 양도시 특약 없이 분묘가 존속한 경우 분묘기지권은 성립하고 지료 지급 의무도 발생함. 따라서 정답은 2번 디귿입니다. 59번. 지역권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을 고르세요. 1번. 지역권은 요역지와 분리하여 양도할 수 없다. 2번. 지역권은 표현된 것이 아니더라도 시효 취득할 수 있다. 3번. 요역지의 소유권이 이전되면 다른 약정이 없는 한 지역권도 이전된다.
4번. 요역지의 공유자 1인은 그 토지 지분에 관한 지역권을 소멸시킬 수 없다. 5번. 공유자의 1인이 지역권을 취득한 때에는 다른 공유자도 지역권을 취득한다. 정답은 2번입니다. 해설입니다. 2번은 잘못된 설명입니다. 지역권은 비가시적 상태로는 시효취득이 불가합니다. 민법상 지역권은 외형적으로 인식될 수 있는 상태여야 시효취득이 가능하므로 표현되지 않으면 취득 불가입니다. 나머지 보기들은 모두 판례나 민법에 따라 올바른 설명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입니다. 60번. 전세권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을 고르세요. 1번. 전세금의 반환은 전세권 말소 등기에 필요한 서류를 교부하기 전에 이루어져야 한다. 2번. 전세권자는 전세권 설정자에 대하여 통상의 수선에 필요한 비용의 상환을 청구할 수 없다. 3번. 전전세한 목적물의 불가항력으로 인한 손해가 발생한 경우 그 손해가 전전세하지 않았으면 면할 수 있는 것이었다면 전세권자는 그 책임을 부담한다. 4번. 대지와 건물을 소유한 자가 건물에 대해서만 전세권을 설정한 후 대지를 제3자에게 양도한 경우 제3자는 전세권 설정자에 대하여 대지에 대한 지상권을 설정한 것으로 본다. 5번. 타인의 토지에 지상권을 설정한 자가 그 위에 건물을 신축하여 그 건물의 전세권을 설정한 경우 그 건물 소유자는 전세권자의 동의 없이 지상권을 소멸하게 하는 행위를 할 수 없다. 정답은 1번입니다. 해설입니다. 1번은 잘못된 설명입니다. 전세금 반환은 반드시 전세권 말소 등기 전에 이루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전세권 등기 말소는 전세금 반환과는 별개로 통상적으로 말소 등기 준비를 위해 반환이 선행되긴 하지만 법적으로 순서를 강제하지는 않습니다. 나머지 선택지는 판례 및 민법 해석상 모두 옳은 설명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1번입니다. 오늘도 채널 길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61번부터 65번까지 함께 풀어봐요. 공부 루틴은 채널 긹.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업데이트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